안녕하세요. 1프로 보상가이드입니다. 골목길에서 주차하려는 순간 뒷차가 갑자기 옆으로 파고들어 내 차를 박았다면, 내가 비상깜빡이까지 켜고 천천히 후진하고 있었는데 상대는 오히려 내가 가해자다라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보험사도 내 과실이 더 크다며 7대3을 제시한다면, 이런 상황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실제 사고 사례를 통해 골목길 주차 중 추월 사고에서 과실 비율이 어떻게 나뉘는지 끝까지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보험 처리에서 억울하지 않으려면 꼭 함께 보시죠. 좁은 골목길. 차량 어는 좌측에 있는 주차 구역에 후진 주차를 하기 위해 천천히 진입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뒤따르던 차량 B가 좌측으로 무리하게 추월을 시도하더니 A 차량의 측면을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A 차량 운전자 입장에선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차를 위해 비상깜빡이를 켜고 좌측으로 후진 주차를 하려고 뒤에 있던 차의 속도를 살피며 브레이크를 밟았고 살짝 우측으로 핸들을 돌린 순간이었는데 갑자기 뒤따르던 차가 지나가며 차의 우측을 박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상대방은 블랙박스가 없으니 영상을 달라고 요구했고 심지어 보험사는 A 차량의 과실이 더 크다며 과실 비율을 7대3으로 잡았습니다. 이런 사고에서 과실 비율은 단순히 누가 먼저 부딪혔느냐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주차하려는 차량이 어떤 공간에 진입 중이었느냐, 건물 주차장이나 구획된 주차 공간에 진입하는 차량의 경우 그 진입 동작은 보호받아야 할 정상적인 운전 행위로 간주됩니다. 특히 비상등, 방향 지시등, 후진등 등을 통해 주차 의도가 명확했다면 뒤따르는 차량은 양보 운전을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사건처럼 후행 차량이 이를 무시하고 곧바로 추월을 시도하다 사고가 난 경우라면 기본적으로 후행 차량의 과실이 더 큽니다. 이럴 경우 통상적으로 과실 비율은 A 차량 40, B 차량 60 정도로 판단됩니다. 한 가지 더 짚어볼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 A 차량이 진입하려던 곳이 건물 주차장이 아닌 도로변에 그어진 노상 주차 공간이었다면 이 경우에는 상황이 조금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노상 주차 공간은 도로의 일부로 간주되기 때문에 선행 차량이 갑작스럽게 정차하거나 방향을 트는 경우 더 높은 주의 의무가 발생합니다. 즉 상황에 따라선 선행 차량의 과실이 더 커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 분쟁에서는 주차 공간이 어디인지, 방향 지시 등을 켰는지, 후진 각도나 속도는 어땠는지 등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판단합니다. 이런 사고를 겪으셨다면 보험사의 과실 비율 판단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단 적극적으로 이의를 제기해야 합니다. 사고 상황 설명과 진술을 정리해서 손해사정사의 도움을 받아 의견서를 제출하면 보다 공정한 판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블랙박스를 보여달라고 요구할 경우엔 영상은 개인정보가 포함된 자료이기 때문에 경찰이나 법원 등에서 요구하지 않는 한 임의로 제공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골목길, 후진 주차, 추월 사고. 이런 복잡한 상황에서도 정확한 사고 정황과 주행 의도만 잘 설명하면 과실 비율을 충분히 조정할 수 있습니다. 억울하게 가해자로 몰리는 일이 없도록 보험과 손해사정에 대한 지식은 꼭 챙겨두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상 콘텐츠 놓치지 마시고요. 현실 보상 이야기는 알고 대처하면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감사합니다.